나는 왜 혼자인가? 나는 왜 항상 혼자인가?
본인은 왜 혼자인가?
왜? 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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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초홍 유튜브.
안녕하세요.
여기서 뭐 하고 계신가요?
엔더를 찾고 있어요.
아, 그 엔더 눈 하셨어요?
아니요, 엔더 사람들이 뭐지? 찾으면 공유해준다고 해서.
아, 기다리고 계시는구나.
근데 아무도 말을 안 해줘요. 잉.
아, 아직 못 찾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까 열린 것 같은데?
아까 찾았어요, 사람들?
아까 사람들 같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근데 많이들 갔던데.
<laughs>
아닌가 못 찾았나? 저쪽은?
간 사람들이 다른 걸 하고 있는 걸 수도? 그래서 외롭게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?
네, 맞아요. 외롭게 기다리고 있었어요. 초홍님은 뭐 어디 안 가시나요?
저는 지금 도감작 가려고요.
아, 어허.
같이 갈까요?
그럴까요?
저 그러면 집에 가서 다이아 뚝배기 좀 만들고 올게요.
아, 네.
네. 이러고 유기시키면 우냐? <laughs> 울릴 수 있냐? <laughs> 종우야, 너 엔더가?
나 이제 광캐러 가.
다 초기화 됐으니까. 좋은데? 나도 그냥 광이나 캐러 가.
엔더 이미 사람들 떠나가지고 좀 후발이긴 해.
응.
가봐요.
그러니까 나 근데 나는 막 겉날개랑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그냥 도감작 때문에 가고 싶었었던 거라. 그러니까 나중에 귀찮아서 나중에 하려고. 아니면 많이 가져오지 않을까? 팔려고 사람들이.
그치 그치. 누나도 그러면은 그냥 광이나 캐자.
그래, 돈이나 벌자. 뭔 엔더요.
아, 일단 돈 벌고 생각을 해야 돼 우리는.
맞아, 돈이나 벌어야지.
대량 구매하면은 할인이 있잖아 강지야.
리제님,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.
네.
어? 아이고 왜 그럴까.
근데 지금 광사 사람들 초기화돼 있을 때 다들 엔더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
아니, 오빠 무슨 말이야.
아니 근데 나 이거
캐러 가려고요.
아, 알겠어요.
버그 안 고쳐지네?
<clears throat> 그거 저는,
자, 리제님 절대 같이 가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.
야 그러면 5세트 8만원. 나 8만원이 전재산이야.
알죠.
그쵸?
괜찮아요.
아는
네.
5세트 8만 원이 얼마지?
거죠?
괜찮아요.
저 없어도
화이팅.
한 세트에 한 16,000.
리제님 혼자 잘 가실 수 있죠?
네, 그럼요.
16,000?
갔다 올게요.
아, 아쉽다. 우는 거 봤어야 되는데 까비. 나 발광석 여기 있지 않나? 오빠, 감자 발광석이랑 바꾸자. <laughs> 너무 배고파요. 아, 배고파서 뛰지도 못해. 띵쿠키 아끼려고. I'm so hungry.
왔어?
I'm so hungry.
저 한 번 다 싹 다 캐, 저거 너가. <laughs> 저거 다 먹어.
<laughs>
구운 감자로 일단 한 세트 줄게.
아, 감사합니다. 감자 재배하려고 오빠. 나 너무 배고파 인생이.
그러니까 나도 요새 감자 먹는다니까 이거.
어머.
누나 범죄가 이게 신고만 안 하면 되니까.
어, 오빠. <laughs> 오빠!
<laughs>
오빠 이거 맞아, 나? 오빠!
아니 신고 안 하면 되니까.
아니, 오빠.
<laughs> 좆됐네 이거. 아니 이거 경찰이 지나가다 보면 좆되겠는데 이거? 이게.
아니, 오빠 레온 발자국이라고 해주면 안 될까?
<laughs> 아 알겠어 레오. 아니 이게 나도 모르게 그만 이게 의도한 게 아닌데
아니. 아니.
경찰 아저씨 여기에요.
돈을 매기고서 좀 지워만 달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?
발자국 있으면 동방이 안 씹어져?
<laughs>
아이 씨발 뭐야 이거.
아, 이거 잠깐만. 지금 경찰이 쌍베님밖에 없거든?
어.
쌍베님을 불러서 약간 사고가 있었다고.
<laughs>
<laughs>
아 돈이 혹시 아니 이게
아니, 상부상조지. 이제 쌍베님도 코인 얻는 거니까.
그치? 아 맞네.
그치, 그치.
도스키 왜?
장빈아 코인 쓸어 담을 기회야. 여기 발자국.
자, 뭐야, 이거 누구야?
아.
아니 근데 이게 초홍이가
<laughs>
자, 들어가자.
뭐야 스택 쌓고 지워주는 거지 코인.
어, 이거 맞냐? 나 이거 범죄자 될 것 같은데?
자, 들어가자.
어? 아니 뭔데? 아니 강제로 아니 초홍이
예, 아, 뭐야, 나 해버렸다.
오빠! 나 역대급이야! 잠깐만, 나 70건!
너 몇 스택인데?
자, 들어가자.
70건 돌파!
<laughs>
씨발! 잠깐만요!
자, 갑시다.
뭐요?
바로 갑시다, 바로.
<laughs> 아니, 잠시만요!
<laughs> 뭐야?
아, 쌍베님, 이거 진짜,
예.
상빈아 여기 마저 지워주면 안 될까 상빈아?
이거 오해예요.
여기랑 여기 아직 더
이거
아, 왜,
남았어.
오해예요!
이렇게.
코인 복사하자. 코인 복사하자.
오케이.
Thank you.
와, 79건! 지렸다.
<laughs>
예, 저기 구치소에 가 있어.
한 건만 더 하면 80건인데?
요즘 구치소에 고기 반찬도 나오고 좋아.
총아, 일단 타라는데?
아, <laughs> 저 진짜 잘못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진짜 억울해요. 감자 캐가도 된다고 해서 캤을 뿐이라고요.
자. 근데 초홍님, 억울하시죠?
억울합니다. 어? 저,
네, 나도 그 마음 이해해. 1,000원만 줘, 1,000원만.
아, 그러면은,
<laughs>
1,000원만 줘.
해주나요? 아,
1,000원만 줘. 1,000원만 주면,
여러분 보이세요? 이게 경찰이에요.
전 총장님은 7,000원에 하다가 그 너무 배가 많이 불러지갖고 그 담금질 당했어.
아.
그 약간,
이거 저 발자국 스택 초기화 시켜줄 수 있나요?
제가 총장이 되면 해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그거 총장 권한이야, 그거는?
총장만 할 수 있어요. 총장만 할 수 있어요.
지금 총장 누구예요?
총장만.
와, 울프.
지금 울프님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수고.
윤희야 갑시다. 윤희상 갑시다.
아니, 씨발.
저 울프.
범죄자 새끼 됐어.
<laughs>
나 80건이야, 오빠. 감자 받기로 왔을 뿐인데.
이 정도면 장발장도 두 손 두 발 들겠는데, 여기.
<laughs> 나 그냥 칭호의 범죄자 새끼라고 하면 될까? <laughs> 장발장 하면 되는 건가, 이거?
선생님 근데 감자의 범죄자는 좀 짜치는데 그냥 이렇게 거 크게 돼.
<laughs> 아니, 난 진짜 배고파서.
여기 범죄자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
아니, 씨발. 몇 건이야, 이거. 아니, 침착맨님이 60스택으로 만렙이었는데 내가 뚫어버렸잖아. 울프님, 청장님 맞으신가요?
울프님.
아, 초홍님.
네.
아, 얼마나 그러셨는데요?
제가 네, 그 다름이 아니라 너무 배고파서 발광석이랑 감자랑 바꿔 먹으려고.
예.
근데 동숙 씨가 밭을 갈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권한이.
그거 누가 가져갔나요? 기록?
그거를 쌍베님이 지우셨거든요.
아, 쌍순경이 진짜 또. 아이, 그 잘못했네, 쌍순경이. 아니, 초홍님 우리 마을에 얼마나 열심히.
심지어
아니, 실적에 눈이 멀어가지고 쌍순경이. 일단 타세요.
알겠습니다.
저희 마을의 감옥이 완성이 됐습니다.
아차차 설마.
아니, 그냥 또 이게 어떤 그 방식으로 돌아간,
어? 청장님 왜 권한이.
아직 미완성이에요, 저희가.
<laughs> 그쵸?
<laughs> 아니, 그러면 초홍님.
네.
저 사실 아시겠지만 저희가 또 뭐 부족함은 없는데, 또 이제 초홍님 혹시 그 약초 코인이 좀 남으시나?
네. 아, 제가 이따가 약초 코인을 좀 캘 거거든요? 아, 혹시, 네.
아니, 없으시면 말고. 예, 없으시면 말고. 아, 좀 남는 거, 남는 거.
남는 건 아닌데, 어차피 약초를 캐야 돼서 제가 어차피 한약을 만들어야 되니까 만드는 김에 코인이 나온다 이거죠.
예. 예.
네.
아, 그러면 이따가 얘기합시다, 또. 만들러 가신다고 하니까.
아, 알겠습니다.
예.
혹시 그 얼마나 조금 필요하실까요?
아이, 또, 그, 제가 뭐 몇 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나, 그냥 초홍님 마음, 그냥 동하는 만큼 이렇게 해주시면 되지. 이게 79stack이면 지금 2등이시네.
아.
저희 핑맨 형이 1등인데 148stack이거든요.
<laughs> 아니, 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길래.
<laughs> 아, 이게. 이따 봬요잉.
이따 봬요.
아, 또 우리 초홍님이 또 마을에 이바지를 하시니까.
씨발. 또 밭일 하러 가야 돼, 또! 한동숙! 나는 물물 교환을 하러 갔을 뿐인데. 어째서.